그래서 성적 기복이 큰 친구들은 이렇게 좀 독해력을 늘리는 게 가장 도움이 될 거예요.
Only way to sound is get it. Ooh, hopping out the rave and get it.
안녕하세요, 홍진호입니다. 제가 저번 영상에서는 실력으로 푸는 게 아니라 시력으로 푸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두 번째 방법인 출제자의 의도대로 풀어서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그럼 도대체 출제자의 의도가 뭘까요? 한번 생각해 봅시다. 대학 수학능력평가, 거의 매년 육십만 명이 보는 시험입니다. 근데 그 육십만 명이 보는 시험인데 이렇게 큰 지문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한 문장 한 문장씩을 썼겠죠. 거기서 이제 한 문장을 추가하고 싶어. 그때 이제 한 문장을 추가하려고 할 때 한 얼마 정도 들까요? 제 생각에는 한 문장을 추가하는데 약 십만 원 정도가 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왜냐면 검수도 해야 되고, 그다음에 오타가 있는지도 확인해야 되고, 심지어 프린트 비용, 그다음에 뭐 잉크 비용 이런 것도 들겠죠. 제가 이런 말을 왜 드리냐면, 다시 말하자면은 지문에 있는 한 문장 한 문장들은 괜히 출제자가 자기 생각을 막 뱉은 것이 아니라 철저히 계획되고 철저히 수정되고 여러 작업을 거쳐서 만들어진 거라는 겁니다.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출제자의 의도대로 문제를 푸는 공부를 하는 방법은 문장이 왜 있고 이 조건이 왜 있고 이렇게 왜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글을 글답게 읽는 겁니다. 그러면 도대체 글을 글답게 읽는 게 뭔데? 라고 여쭤보실 수 있어요. 글을 글답게 읽는 거는 단순합니다. 수능 지문, 그리고 모든 글들, 심지어 여러분들이 쓰는 일기 또는 뭐 러브레터 이런 것들마저 한 문장 한 문장이 의도가 있다는 거죠. 그 의도를 파악하는 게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는 것이고, 다시 말하면은 글을 글답게 읽는 겁니다. 예시를 들어드릴게요. 여러분들이 러브레터를 쓴다고 가정을 해봅시다. 뭐 생판 모르는 친구한테 한번 러브레터를 쓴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그럼 첫 문장에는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? 나에 대한 소개가 들어가야 되겠죠? 안녕, 나는 옆 팔 반의 홍진호야. 이렇게 눈 작고 바가지 머리 하는 친구 있지? 나는 그 사람이야. 이런 식으로 나에 대한 소개가 들어가겠죠. 그럼 두 번째 문장은 이런 게 들어가겠죠? 다름이 아니라 내가 너를 쭉 지켜봐왔는데, 이런 식으로요. 자, 어때요? 한번 첫 문장, 두 번째 문장만 비교해 봅시다. 나는 누구다. 그리고 난 널 지켜봤다. 지금 이 두 문장이 관련이 있나요? 그냥 이렇게 떨어져서 생각을 해보면 전혀 관련이 없거든요. 그런데 수능 국어 지문도 이런 방식으로 쓴답니다. 아까 러브레터 얘기를 계속 이어가 볼게요. 내가 널 쭉 지켜봐왔는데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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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넌 어떤 점이 매력 있어. 그래서 난 널 좋아해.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겠죠. 자, 난 널 좋아해. 이 문장과 나는 홍진호야. 이 문장과 관련이 있습니까? 전혀 관련이 없어요.
이렇게 어떤 글에 있어서 한 문장 한 문장들은 사실상 그렇게 크게 관련이 없거든요. 뭐 다시 말하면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좀 연결을 시켜주는 거 아니면은 사실 그 한 문장 한 문장이 그렇게 크게 연관성이 없어요. 방금 말씀드린 러브레터의 경우에는요, 나는 너를 좋아해 라는 거를 표현하기 위해 난 누구고 널 쭉 지켜봐왔고 넌 이게 이쁘고 그래서 난 널 좋아해, 이렇게 뭐 기승전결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. 이런 식으로 글의 흐름이 생겨요. 각 문장 문장은 서로 관련이 없는데 합쳐놓으니까 이렇게 큰 흐름이 생기죠. 근데 그게 과연 문장과 문장에서만 해당되는 얘기일까요? 전혀 그렇지 않아요. 문장과 문장이 이렇게 연관이 없었다면은 그 문단 그리고 그 다음 문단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 문단과 다음 문단은 사실 그렇게 크게 관련이 없어요. 뭐 있는 경우도 있겠죠. 하지만 크게 관련이 없는 게 대다수입니다. 아까 그 러브레터의 연장선으로 가봅시다. 그래서 제가 고백을 했고 이제 사귀는 사이가 됐어요. 그러면 이제 다음 편지에서 이런 얘기를 하겠죠. 나는 너랑 사귀게 돼서 정말 좋아. 우리 이번 주 일요일에 뭐 할까? 이런 식으로 편지를 쓸 수 있겠죠. 이런 식으로 편지를 썼을 때 제가 첫 번째 단락, 난 널 좋아해, 사귀자, 이런 편지랑 두 번째 편지, 그래서 이번 주 일요일에 뭐 할래? 이 내용과 관련이 있습니까? 전혀 관련이 없거든요. 물론 이거는 러브레터고 뭐 이제 사귀게 됐다 이런 조건들의 변화 때문에 물론 조금 더 크게 돋보일 수가 있어요. 이게 다른 점이 더 돋보일 수 있는데 대부분의 글은 그렇단 겁니다. 한번 모의고사 기출지문을 통해서 한번 알아볼까요? 네, 그래서 이제 예시를 통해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또 제가 이제 화면을 보면서 읽으면서 설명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 컨택이 안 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읽어볼게요. 이 지문은 이제 이번 구월 모의고사에서 나왔던 지문이죠. 자, 이 지문에서 첫 단락은 별로 그렇게 두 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좀 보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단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문장 한번 읽어볼게요. 채권은 정부나 기업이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발행하며 그 가격은 채권이 매매되는 채권 시장에서 결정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문장을 읽어보면 뭘 얘기하고 싶은 걸까요? 보시면은 뭐 채권이 왜 발행되는지, 그리고 채권의 가격이 어떻게 결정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문장 읽어볼게요. 채권의 발행자는 정해진 날에 일정한 이자와 원금을 투자자에게 지급할 것을 약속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문장. 이거는 무슨 내용이죠? 이 두 번째 문장은 그냥 채권 발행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. 자, 채권을 왜 발행하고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지랑 채권의 발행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지금 이 두 문장이 관련이 있나요? 물론 채권이라는 관점에서는 관련이 있겠죠. 이렇게 그리고 단락으로 묶여져 있어서 관련이 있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엄밀히 얘기하면, 엄밀히 이 두 문장만 딸랑 하고 떨궈 놓으면은 관련이 없다고 보는 게 더 큽니다. 그런데 이 단락을 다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단락의 주제는 채권의 특성에 대한 내용입니다.
그렇기 때문에 채권의 특성에 대한 주제 때문에 이 서로 다른 성격의 문장들이 같은 주제로 관통하는 것이죠. 조금 어렵죠? 그래서 제가 좀 쉬운 예시로 알려드릴게요. 자, 제가 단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떤 단락을 만들 거냐면요, 진호의 친구들이라는 단락을 만들 거예요. 단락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첫 문장 읽어볼게요. 진호의 친구들은 상현, 성균, 그리고 성민이 있다. 첫 번째 문장 뭐죠? 진호 친구들의 이름입니다. 두 번째 문장 읽어볼게요. 상현이는 게임을 좋아하고, 성균이는 공부를 좋아하고, 성민이는 아이들을 돌보기를 좋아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문장은 뭐죠? 상현, 성균, 성민 이 세 친구들의 특성에 대해 설명을 하고 있죠. 자, 내 친구들이 이렇게 세 명이 있는 거랑 이 세 명이 이런 걸 좋아한다랑 지금 관련이 있습니까? 전혀 관련이 없어요. 나는 이러한 세 친구들을 갖고 있고 이들은 각각 이걸 좋아한다. 그냥 이게 끝이에요. 그런데 이제 진호의 친구들이라는 주장이 제시가 되면은 아, 그때서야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는 거죠. 주제를 관통하고 있다 라고 볼 수 있겠죠. 조금 더 읽어드릴게요. 상현이는 현재 알바를 하고 있고, 성균이는 과외를 하고 있고, 성민이는 아이들을 돌보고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여기를 보시면은 첫 번째 문장, 진호의 친구는 상현, 성균, 성민이 있다. 이거랑 두 번째 문장, 상현이는 게임을 좋아하고 성균이는 공부를 좋아하고 성민이는 아이들을 돌보기를 좋아한다. 이 문장 관련이 없었죠? 두 번째 문장과 세 번째 문장도 사실 크게 관련이 없어요. 두 번째 문장, 제 친구들이 좋아하는 걸 설명하고 있죠. 세 번째 문장은 제 친구들이 현재 하고 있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. 좋아하는 거랑 현재 하고 있는 거랑 전혀 관련이 없어요. 그런데 이제 진호의 친구들이라는 주제가 주어지면 아, 진호의 친구들은 이런 이름을 갖고 있고 이런 걸 좋아하고 지금 이런 걸 하고 있구나 라고 관통하는 주제를 알게 되는 것이죠. 이렇게 출제자의 의도를 좀 파악하는 방법은 이렇게 문장 문장이 왜 쓰였나, 아, 이름을 알려주려고 하는구나, 아, 좋아하는 걸 알려주려고 하는구나, 아, 지금 하고 있는 걸 알려주려고 하는구나 라는 것을 쉽게 파악할 수 있어요. 물론 이거는 제가 쉬운 예시를 들어드렸기 때문에 쉽게 느껴지시는 것이고, 이제 진짜 비문학처럼 과학에 대해서 또는 철학에 대해서 뭐 양자역학 이런 거에 대해서 막 이렇게 나열을 하게 되면은 머릿속이 혼동이 되고 이게 뭘 얘기하는지도 감이 하나도 안 잡힐 거예요. 근데 이제 주제, 그 각 단락의 주제를 파악을 하시면은 아, 이 단락은 이거에 대한 내용이니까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구나, 이렇게 쉽게 파악이 되실 겁니다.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이 대체 뭐냐? 라고 하실 수 있겠죠. 이렇게 하시는 경우에 좋은 점은, 가장 좋은 점은 뭐냐면요, 문제를 풀 때 있어서 뭔가를 물어봐요. 예를 들어 아까 그 지문으로 돌아가 봅시다. 첫 단락은 진호의 친구에 대해서, 두 번째 단락은 상현이에 대해서, 세 번째 단락은 성균이에 대해서, 네 번째 단락은 성민이에 대해서 물어봤다고 칩시다. 선지가 이렇게 있어요. 상현이는 철학을 좋아한다 라고 되어 있죠. 그러면은 이 상현이가 철학을 좋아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굳이 세 번째, 네 번째 단락을 볼 필요가 있을까요? 전혀 없죠. 상현이가 언급되어 있는 진호의 친구들 또는 상현이에 대해서 설명된 두 번째 단락을 가시면 정말 쉽고 빠르게 찾아낼 수 있겠죠. 이게 가장 중요한 이유입니다. 두 번째로는요, 이렇게 글을 읽어 나가면은 다음 문장이 어떤 게 나올지가 예측이 되고, 그리고 그 다음 단락이 뭐가 나올지 예측이 되죠. 아까 말씀드린 그 단락을 예시로 들면요, 제 친구들의 특성에 대해 설명을 했어요. 상현이, 성균이, 성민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. 그럼 그 다음 단락은 뭐에 대해서 설명을 할까요? 뭐 상현이의 특성, 이렇게 좀 자세히 들어가지 않을까요? 이렇게 예측하면서 글을 읽을 수 있고, 그렇게 되면 이해가 더욱 깊어지고, 그렇게 되면 독해력이 늘게 됩니다. 독해력이 늘게 되면요, 정말 쉬운 단락 같은 경우에는 뭐 찾아보지도 않고 그냥 바로 답을 고를 수 있고요. 그리고 또 아무래도 이제 전편에서 말씀드린 이렇게 찾아서 푸는 거 있죠. 파- 찾아서 푸는 경우에는 이제 좀 그날 컨디션에 따라 격차가 커요. 근데 이제 독해력 같은 경우에는 좀 안정적인 점수를 만들어주는 원동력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성적 기복이 큰 친구들은 이렇게 좀 독해력을 늘리는 게 가장 도움이 될 거예요. 이뿐만이 아니라 독해력을 늘리는데, 또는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는데, 또는 글을 글대로 읽는 거에는 더욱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. 예를 들면 뭐 문장 구조를 단순하게 보기, 뭐뭐와 달리를 생략하는 방법, 이런 식으로 되게 다양한 기술들이 있는데요. 이제 공부 방법에 대한 큰 틀들은 이렇게 앞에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이제 간략한, 그리고 또 세부적인 기술들은 이제 다음 영상부터 올리려고 합니다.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나요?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꼭 저한테 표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
I got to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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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got to you.